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Hi, hello. 안녕하십니까. 맹슨생 인사드립니다. 자, 오랜만에 오늘 메이크업 영상을 찍는데요. 제가 아시다시피 쌍수를 했잖아요. 쌍수를 하고 나서 처음으로 찍는 메이크업이에요. 그 저도 제가 눈이 어떻게 지금 메이크업을 하면 변할지 몰라서 차츰 맞춰가는 단계거든요. 저랑 비슷한 사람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 거 보고 좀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데일리 메이크업 찍을 거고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요새 마스크 많이 쓰잖아요. 그 마스크가 자꾸 여기 접촉이 되니까 피부가 자꾸 너무 원래 예민한데 더 예민해져가지고 트러블이 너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웬만한 지금 파운데이션 제품이나 기존 제품들을 아예 다 못 쓰고 있어요. 지금 너무 심해서. 그래서 제가 이거 하나를 아는 언니한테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게 마데카 크림이라고 있어요. 이게 커버 비비크림이라고 다시 나왔는데 이게 견본품인데 이렇게 하나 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써볼게요. 이게 이름이 Centellian 이십사 마데카 blemish 커버 크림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거든요. 많이 쓸 필요 없고 이거 써보니까 한 소량? 한 요 정도만 쓰면 될 것 같더라고요. 요 정도만 짜서 지금은 손, 저 손 씻었거든요? 제 손으로 할게요. 요즘에 너무 트러블이 심해서. 자, 손으로 이렇게 펴발라줄게요. 이게 비비크림인데 원래 비비크림은 지속력이 없다고들 하잖아요. 파운데이션이 아니다 보니까 지속력이 없어요. 그리고 조금 지나면 되게 탁하게 색깔이 엄청 올라오거든요. 근데 제가 써본 결과 얘는 신기하게 그런 탁한 현상도 없고 지나면 지날수록 색깔이 지속력이 그대로예요. 보시면 그러니까 톤 자체가 그렇게 많이 차이 난 건 아닌데 원래 비비가 몇 시간 지나면은 얼굴이 까맣게 이렇게 다 먹어가지고 화장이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얘는 좀 오래 가더라고요. 발림성도 보시면 크림처럼 이렇게 발림성이 아주 좋아요. 저처럼 예민하신 분들은 진짜 한번 써보세요.
이게 발림성이 되게 좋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앞머리를 내릴 거라서 노세범 파우더로 이마를 유분을 제거할게요. 이마의 유분을 제거할게요. 제거하고 눈썹도 그려야 되니까 눈썹의 유분도 콕콕 찍어주세요. 콕. 그리고 눈 화장할 때도 유분이 없어야 되니까 눈 두덩이도 한 번씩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게 팁인 게 이렇게 안 찍어주면 나중에 눈 화장 다 번지거든요. 음. 이게 지금 찝었잖아요. 근데 예전에 했던 눈, 이 반영구가, 아이라인 반영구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뜨면 눈이 되게 다 씹혀요. 그래서 이게 지금 못 빼가지고 이걸 컨실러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컨실러를 이용해서 어차피 깨도 없앨 겸 여기다 한번 가려볼게요. 깨는 자연스럽게 손으로 삭삭삭삭 가리고 눈은 정교하니까 브러쉬로 여기 끝에 부분, 앞 끝 부분 어, 틀리죠? 이렇게 하고 노세범으로 한 번 더 찍어줄게요. 음. 자, 이렇게 베이스 화장은 끝났고요. 이제 눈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이게 제가 선물 받은 건데 어, 저스트 아이 팔레트라고 컬러가 보시면은 이렇게 있어요. 컬러가 요새 또 다시 펄이 유행이라서 요걸로 베이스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간 화장 톤을 할 거고 여기는 애교를 넣어볼 거예요. 요 컬러로. 이게 저스트 아이 팔레트 오로라. 오로라예요. 이름 오로라. 베이스를 해볼게요. 베이직한 톤이에요. 제가 눈에 지방을 넣기 전에는 이렇게 섀도우를 피면은 섀도우 색깔이 되게 어두워 보인대요. 근데 지금 잘 보이죠? 엄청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한쪽과 안 한쪽 틀리죠? 그 두 번째 색깔로 이게 자칫 잘못하면 눈이 부어 보일 수도 있는데 되게 은은하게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쌍꺼풀을 떴을 때 쌍꺼풀 여기 딱 요, 여기까지만 보이게끔 색깔을 칠해줘요.
한쪽과 반한쪽. 그 같은 색으로 눈 밑에 끝을 연결시켜 줄게요. 뷰러를 한번 찝어볼게요. 바짝 올려서 뷰러만 찝어, 찝어도 많이 틀리죠. 그리고 나서 아이라인을 그리는데 지금 제 눈 상태가 보면은 앞에는 아이라인을 그리면 씹어먹는 눈이라서 제가 끝에만 그리, 그릴게요. 제 그리는 걸 잘 보세요. 요 부분, 요 끝에 부분 내려 그리면 너무 우는 것 같으니까 오늘은 내려서 그리지 않고 일자로 뺄게요. 이렇게 눈 끝 그 라인대로 그리면 눈이 울상이 돼요. 중간은 이렇게 전모만 메울게요. 그리고 포인트 섀도우가 중요해요. 포인트는 NARS MEKONG, MEKONG 거. 아까 라인을 그려준 부위에 살짝 이렇게 던져주세요. 그리고 좀 털고 나서 이렇게 브러쉬로 조금씩 더 연장시켜주세요. 그 섀도우로 이렇게 중간에만 아까 요 두 번째 섀도우로 더 이렇게 연결을 시킬게요. 애교가 보이게 이렇게 떠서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줘요. 여기 이거 underline을 중간에만 살짝 그릴게요. 더 페이시한 마스카라로 자연스럽게 컬링을 해줍니다. 눈이 이제 뜨는 힘이 생겨서 이렇게 보시면 마스카라를 지금 이렇게 했잖아요. 진짜 딴 사람이에요. 확 살아나죠. 받쳐주는 힘이 있으니까. 틀리죠? 제가 눈썹을 이게 맥퀸뉴욕 건데 아이브로우 펜슬 백일 번 소프트 베이지예요. 지금 눈썹이 반영구가 돼 있으니까 요 밑을 좀 채울게요, 이제.
슈에무라 펜슬도 좋은데 요즘 저렴이도 되게 잘 나와서 진짜 이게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라서 딱 맞아요. 저 아이브로우 하지도 않았는데 색깔이 딱 맞아요. 앞머리랑 여기 뒤에 여기만 채워줘도 완전 눈썹이 다른, 다른 사람이죠. 음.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볼터치를 가볍게 해볼게요. 이게 비프루프 볼터치고요. 피치 피치. 이렇게 하고 반대쪽 보고. 자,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고요. 제가 지금 안 한 게 있죠. 쉐딩. 아니, 요즘에 얼굴이 살이 찐 건지 부은 건지 정말 더 커졌어요, 얼굴이. 어떡해요. 머리 이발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이발 너무 짧게 해가지고 얼굴이 더 커 보여요. 그리고 립은 제가 갑분생기라고 잉크 더 벨벳 사 번 갑분생기. 이거 진짜 엄청 요즘에 제가 진짜 즐겨 쓰는 거거든요. 갑분생기. 얼마나 생기를 지금 마지막에 불어넣어줘야 돼요. 생기뿅. 터터터터. 이게 풀 립으로 절대 바르면 안 돼요. 풀! 그러니까 다 바르면 안 돼요. 어때요? 생기가 불어넣어졌나요? 그러면 이제 머리도 완성을 하고 이제 봄맞이 준비하러 한번 가볼게요. 좀 이따가 다시 뿅 하고 나타날게요. 뿅! 짠! 옷을 갈아입고 머리도 정돈하고 왔어요.
쌍수하고 눈 지방 이식하고 눈매 교정하고 이 자연착한 쌍꺼풀 수술 한 지가 오늘로 딱 삼 주째예요. 근데 처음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어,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소개하고 싶었던 거는 요 아까 저스트 아이 팔레트 오로라 요거 선물 받아서 오늘 이거 리뷰하려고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daily로 쓰기 굉장히 좋고 제가 그 링크 하단에 그 제품 정보를 다 넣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시면 꼭 가서 보시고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너무 심하게 사람들이 엄청 힘들어하고 있는데 빨리빨리 저도 없어졌으면 좋겠고요. 어, 암튼 제 영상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업로드 자주자주 할게요. 예쁜 눈 예뻐졌나요? 그러면 오늘도 맹슨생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Okay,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